대상으로 하는 찬양을 하지 마. 남들이 어? 야 노래방에도 저 유행가 있으니까 노래방 가자 뭐 이래가지고 유행가 부르고 하는 데 가서 찬양하고 또 뭐 술 마시고 노는 자리에서 찬양하고 이런 어, 그런 조롱의 대상으로 찬양을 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찬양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불러야 된다. 아, 그래서 오늘 내용이 바로 이제 그런 내용이 포함이 됩니다. 찬양은 언제 해야 되느냐? 자, 시편 구 편 이 절. 음, 그 다음에 권기송 권사님이 시편 구 편 이 절, 시편 삼십삼 편 일 절, 시편 백삼십육 편, 이거로 몽땅 다 권기송 권사님. 그 다음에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은 사모님이, 최영자 권사님 출애굽기 십오 장, 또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 육십칠 절부터 육십팔 절, 이것은 최영자 권사님. 그 다음에 이은혜 집사님 시편 백십칠 편, 사무엘하 육 장 오 절, 우리 조준필 집사님 시편 백사십육 편 이 절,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그리고 어, 육 번은 제가 우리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하나님은 어, 찬양은 언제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해야 된다. 이제 그 이유는 금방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시편 구 편 이 절부터 한번 먼저 보게, 그 성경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라.
네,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라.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찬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백삼, 시편 삼십삼 편 일 절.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음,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하였도다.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됩니다. 여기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그랬습니다. 이 정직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거짓말을 안 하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우리는 직역을 하면 그렇습니다만은, 이 정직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앙으로 고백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거짓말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없다고 하는 사람들, 거짓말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외면하는 사람들, 거짓말하는 사람들이에요. 정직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시인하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마땅히 할 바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찬송하는 것이다. 믿으십니까? 아, 시편 백삼십육 편. 아, 시편 백삼십육 편을 아, 좀 길죠? 음, 여기는 어디가 중요하냐 하면, 아, 이, 그냥 이거는 읽지 말고. 자, 이 시편 백삼십육 편은 그러니까 하나님을 왜 즐거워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왜 기뻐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느냐라고 하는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신분이기 때문에 시편 백삼십육 편에 있는 말씀처럼 이와 같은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당연히 또 마땅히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는, 그 즐거움으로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시편 백삼십육 편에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찬양은 언제 해야 되느냐? 두 번째, 자, 어, 사모님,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
이르되 내가 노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예. 지금 욥이 어떤 상태에서 이 고백을 하며 찬송을 하고 있는 겁니까? 모든 것을 잃고 난 다음에, 모든 것을 잃고 난 다음에. 그래서 주신, 애초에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아, 뭐 주셨으니 가져가시는 것도 그렇게 하실 수 있다. 어차피 나는 하나님이 이 땅에 보냈을 때 빈손으로 왔다. 아무것도 걸치지, 옷 한 벌 걸치지 않고 빈손으로 왔으니 에, 나의 것이 있을 수 없는 것이다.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아주 힘들고 어려운 상황 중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찬양해야 돼요. 그래야 위로를 받을 수 있고 힘을 얻을 수 있고 핑계거리가 아닌 길을 볼 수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교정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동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단단히 치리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짚보에 단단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놓더라.
네, 바울과 실라가 억울하게 고발, 고소를 당했죠. 어떤 일로 고소를 당했어요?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예수를 전한다는 이유로 고소를 당해서 심하게 고문을 당하고 꽁꽁 묶여서 감옥에 갇혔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 중에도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도하며 찬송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고난을 만났을 때 우리는 찬송해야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 어, 그 어떤 때 우리가 찬송을 해야 되느냐. 자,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부터 읽어주세요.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그 부친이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아멘. 자, 일 장 사십육 절 그리고 육십칠 절부터 육십팔 절. 마리아의 찬양과 그리고 또 누구의 찬양입니까? 아, 사가랴. 사가랴의 찬송입니다. 사가랴는 누구예요? 사가랴. 어?
사가랴가 누굴까? 응? 에, 세례 요한의 아버지. 근데 그들이 다 마리아도 그렇고 세례 요한도 그렇고 다 하나님께서 어, 그 세례 요한의 탄생을 어, 어, 그러니까 주셨을 세례 요한을 주셨을 때, 그리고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에게 예수님을 잉태하게 하셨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의 이 찬양은 아, 뭐라 그럴까? 뭐라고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영혼의 찬양이다. 그러기에는 뭐 그냥 너무 좀 무미건조한 것 같아요. 영혼의 찬양, 그죠? 영혼의 찬양. 그거는 믿음으로 하는 믿음의 믿음으로 믿음의 에, 믿음으로 하는 온 마음의 찬양이다. 믿음으로 하는 온 마음의 찬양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믿음으로 하는 온, 그러니까 온 마음, 믿음이 들어간 온 마음을 다하는 찬양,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모든 것을 다 아, 정말 하나님께 의존하는, 의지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근데 그런 찬양인데 그런 찬양이 어떻게 해서 드려질 수 있느냐? 이거는 그냥 뭐 내가 내가 마음이 즐겁고 뭐 내가 마음이 기뻐서 그런 정도가 아니겠죠. 믿음으로 하는 온 마음의 찬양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졌을 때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 마음이 기쁘고 즐거울 수밖에 없어요. 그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는데 뭐 고통스럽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뭐 우울하고 슬프고 그렇습니까? 절대로 아니죠. 하나님의 이 은, 놀라운 은혜를 받았을 때 우리는 기쁘고 즐거워할 수밖에 없고, 그런 상태가 되면 믿음 있는 이 온, 온 마음으로 하는 찬양을 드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의 내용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출애굽기 십오 장은 에, 그 모세가 하나님께 에, 부르는 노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권사님 일 절만 한번 읽어봐 주세요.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한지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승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면서 모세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이것도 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 예? 정말 일촉즉발의 죽음의 위기, 이스라엘 애굽 군대의 추격 속에서 그런 죽음의 위기에서 하나님이 홍해 바다를 걸러 갈라가지고 자신들을 구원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니까 어떻겠어요? 뭐, 뭐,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었, 없었겠죠. 그냥 신이 나고 기쁘고 즐겁고, 그러니까 온 마음, 믿음인 하나님께 대한 신뢰, 그 신뢰가 온 마음을 지배하면서 온 마음으로 드리는 그런 찬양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은혜 받았을 때 그렇게 찬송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시편 백십칠 편 읽어주세요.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그죠? 뭐, 여호와를 찬양하며 백성 그를 찬송할지어다. 어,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충분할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며 영광 돌릴 때에 우리는 찬송을 한다. 사무엘하 육 장 오 절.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에, 이거 바로 찬양단, 찬양단. 이 모든 악기가 다 동원이 되지요. 어, 그렇게 해서 예배할 때에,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찬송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시편 백사십육 편 이 절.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굳이 이렇게 뭐 은혜 받았을 때, 예배하면서 영광 돌릴 때, 힘들고 어려울 때, 뭐, 어, 그럴 때, 그러면 그럴 때만 찾아서 찬송하느냐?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평생, 일평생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느 때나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의무예요. 의무. 의무. 찬송하는 것. 자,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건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찬송의 제사. 찬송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즉 예배라는 거예요. 그죠? 찬송도 예배입니다. 기도도 하나님께 올, 기도 하나님께 올리는 향기라 그랬잖아요. 기도도 향기고 예배입니다. 찬송도 예배예요. 더군다나 그것은 우리가 입술의 열매로 드리는 예배, 우리 입술의 열매로 드리는 예배. 우리가 입술로 얼마나 많은 죄를 집니까? 그죠? 입술로 얼마나 많은 험한 말도 하고 또 핑계대는 말도 하고 비판하는 말도 하고 조롱하는 말도 하고 부정적인 말도 하고 그 입술의 범죄를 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든 죄악들 용서하시고 오히려 우리가 찬송할 때에 그것을 하나님이 받으실 예배의 제물로 여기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찬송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언제나 항상 찬송을 드려야 된다. 그 찬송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열매 있는 예물이다. 우리가 입술로 죄 짓는 것에 대하여 우리가 그나마 좀 아, 뭐랄까요? 그나마 하나님 앞에 좀 죄송스러움을 면할 수 있는 길은 찬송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찬송, 입술의 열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지요. 항상 찬송을 하나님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찬송을 듣는 거하고 내가 찬송을 부르는 거하고 어떻게 하나님이 받아들이실까요? 어떻게 다를까? 찬송을 듣는 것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일까요? 찬송을 꼭 불러야만 하나님께 드리는 입술의 열매가 될까요? 불러야 됩니다. 맞아요. 불러야 돼요. 드리는 것, 아니죠. 듣는 것은, 듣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나를 위한 거예요. 내가 위로받기 원하고, 또 내가 은혜 받기 원하고, 또 내가 힘을 얻기 위해서 듣는 겁니다.
그래서 찬송을 듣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부르는 겁니다. 부를 때에도 우리가 부를 때에 은혜 받고, 부를 때에 용기도 얻게 되고, 오늘 아까 어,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받을 때도 찬송을 불러야 된다 그랬거든요. 성경 어디에도 보면은 찬송을 드려라, 찬양하라고 했지 찬양을 들어라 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찬양을 듣는 거 또 주의 중요해요. 찬양을 들음으로써 그 찬양에 나도 공감을 하고 그 찬양의 기도에, 그 가사에 나도 동감을 하면서 같은 기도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것도 중요한데, 그래서 찬양을 듣는 것은 어떻게 냉철하게 따지면 나를 위한 것이고, 내가 위로받고 힘을 얻고 용기, 믿음의 용기를 얻기 위한 것이고, 그 다음에 좀 더 적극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찬양을 부르는 것이다. 찬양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성경 어디에서도 찬양을 가수들처럼 잘해야 된다 그런 말씀은 없어요. 그러니까 가수들처럼 찬양을 잘하지 못해도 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하나님은 가수들처럼 우리가 찬양을 그렇게 뛰어나게 못해도 음정이 틀리고 박자가 틀려도 가사를 잘 몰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찬양을 입술의 열매로 받으신다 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찬양은 언제까지 계속되느냐? 요한계시록 칠 장을 한번 보십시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구 절부터 십이 절. 자, 우리 다 같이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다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그 뒤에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까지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뭐냐? 자, 찬송은 찬송은 영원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도 찬양은 계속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자, 저와 여러분들 다 천국에 갈 거잖아요. 그죠? 이제 천국 가서도 우리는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거예요. 그게 우리들의 역할이에요. 근데 찬송을 기쁘고 즐거움으로 하게 된다. 은혜 받음으로 하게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물론 천국에는 뭐 이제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질병이 없겠죠. 어? 그래서 어려움 가운데 드리는 찬송이 아니라 이것은 정말로 경배하여 하나님께 경배하여 하며 드리는 그런 그야말로 기쁨과 즐거움의 찬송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찬송은 천국까지 계속되어질 것이다. 그래서 영원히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천국에서도 계속되어지는 것이 또 하나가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찬송과 예배가 하나님께 계속되어질 것이고 또 하나는 뭐예요? 우리들의 행위에 있어서 사랑이, 믿음이, 소망이. 그죠? 요한, 저, 고린도서 십삼 장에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아, 영원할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도 영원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서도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한다. 자, 그러니 이 찬양이야말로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겠죠? 아, 그리고 이 찬양이야말로 우리가 정말 즐거움과 기쁨으로 드려야 되는 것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힘들고 어려울 때 역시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찬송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해야 된다. 믿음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의 입술에서 찬양이 끊이지 않는 그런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찬양에 대하여 두 번째 시간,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를 살펴봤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입술에 늘 찬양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그것이 입술의 열매가 되어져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이유와 목적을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 받으시고 이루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